안녕하세요. 홍일개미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간혹 안부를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잊지 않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백수 생활을 하는 동안 대만에서 어학당도 다니고 임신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동이다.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현재는 백수 생활을 마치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 출근하고 있고요. 세 시간 정도 일을 하면서 월에 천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직장을 다니다가 그만둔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나 또는 댓글로 저를 염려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연봉이 두 배나 상승했고 무엇보다도 일에 쓰는 시간이 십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바로 고시원 운영입니다. 작년 봄에 공동투자로 고시원을 하나 인수했는데요. 매달 동업자와 함께 각각 천만 원씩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알바생 두 분, 상주하시는 분 한 분, 그리고 추가로 청소업체를 쓰면서 구십 퍼센트 오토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처음 한 달간은 오토 운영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갖가지 방법들을 공부하고 적용시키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를 들어 모바일로 가능한 입실 계약서라든가 전등이나 에어컨을 원격으로 제어한다거나 오토화할 수 있는 갖가지 방법들을 공부하고 도입했어요. 그래서 더 빠르게 오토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고시원이 저희와 같은 수익률을 내진 않을 거예요. 운영하는 방식에 따라서 수익률은 당연히 천차만별입니다. 기본적으로 좋은 입지에 좋은 컨디션의 매물이어야 가능한데요. 좋은 매물을 만나려면 발품도 필요하고 공부도 정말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인수한 고시원은 무려 육 개월 동안 대만과 한국을 오가면서 수많은 곳들을 임장하고 얻게 된 아주 귀한 매물이었어요. 임장을 다니는 육 개월 동안 네 번의 계약 파기가 있었고 이유도 참 다양했습니다. 소방필증이 안 나온다거나 건물주가 월세를 올려받는다거나 전 원장님의 변심이 있다거나 여러 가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렇게 여러 번 계약이 파기가 되다 보니까 포기할까 하는 생각도 갖게 되었었어요. 정말 몇 번이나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문을 두드리다 보니 기존에 계약했던 매물들보다 훨씬 더 좋은 매물을 계약하게 되었어요. 오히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늘에서도 감동해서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십 군데 고시원을 임장하면서 계약을 하지 않았어도 얻어낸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운영 노하우나 인테리어를 하는 방법들이나 그 외에 생각지도 못한 꿀팁들을 정말 많이 얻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반년 동안 임장을 다니면서 알게 된 노하우들과 저희가 열심히 공부한 여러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인수할 때 매출에서 약 두 배가량 끌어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평균 순이익이 천만 원 정도 하던 그래도 훌륭했던 매물인데요. 현재는 순이익이 이천만 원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벌써 운영한 지 구 개월 차인데요. 너무 만족하면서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민원 처리와 시설 보수입니다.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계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쓰실 수 있도록 민원이 생기면 바로바로 처리해드리고 또 보수할 일이 생기면 바로바로 보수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일도 어느 정도 오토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항시 가서 처리하는 건 아니고요. 상주하시는 분이 해결해 주시거나 수리보수하시는 분이 가셔서 일을 처리해 주시고 계십니다. 보통 일주일에 한두 번 나가게 되면 알바생분이 일하실 때 옆에서 빨래를 도와드리거나 시설 점검이나 보완해야 할 부분들이 있으면 보완을 하고, 그리고 동업자와 또는 알바생분과 함께 맛있는 점심을 먹은 뒤에 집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름다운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일이 그렇듯이 간혹 힘든 일도 생겨요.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어, 내가 어떻게 해야 하지 막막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다 해결할 수 있는 일이더라고요. 또 제가 현재 육아와 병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만한 일이 없더라고요. 좋은 직장을 다니다가 그만두고 일 년 정도 백수 생활을 하면서 보낸 그 시간들이 저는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신 거와는 달리 일 년의 경험이 너무 값지고 너무 행복했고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대만이라는 새로운 나라에서 살아도 보고 어학당에 다니면서 다시 책가방도 메어보고 못하는 자전거 실력도 늘게 됐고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좋은 직장이라는 타이틀에 갇혀서 무언가를 시도하기에 자꾸 망설여지신다면 조금이나마 이 영상으로 도움을 받으셨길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은 무한하지 않다. 안 보이는 모래시계가 있다. 지금도 그 모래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우리의 모래시계가 언제 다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멈춰지는 순간까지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해보자고요. 저의 이런 작은 일상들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할 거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공유할 테니까 기분 좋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모두 열일하세요. 저도 앞으로 더 열일, 열육아 하겠습니다.